안녕하세요. 오늘 알아볼 내용은 발로란트 역대 사기챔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가시죠. 첫 번째는 레이나입니다. 예전부터 지금까지 1등 자리를 뺏긴 적이 없으며 현재까지도 OP라 평가받고 있으며 예전에는 희대의 샹년 같은 별명도 있었습니다. 왜 저런 별명이 붙었는지 알아봅시다. 예전에는 구슬이 4개여서 1라운드 때 W선만 그라가스 마냥 존나게 단단해서 삘 받으면 지는 라운드가 더 많았죠. 1라운드를 졌다 해도 스펙터의 작갑을 사서 buy 라운드를 스틸하는 라운드가 더 많았고 난이도도 쉬워서 초보용으로 딱 좋은 챔프에다가 사기성까지 있다 보니 많은 사랑을 받았죠. 애초에 궁이 필요 없는 스킬 구성이었고 돈이 없을 땐 Q랑 E를 안 사고 궁만 써도 미친년이 전장을 다 씹어먹었죠. 하지만 이선인 엔트리 챔프라 대회에서는 주목을 잘 못 받았고 경쟁에서만큼은 랭커가 된 레이나였습니다. 두 번째는 체임버입니다. 처음 나왔을 때는 모든 감시자를 씹어먹는 C스킬과 반동 없는 셰리프 플러스 줌까지 있는 Q스킬, 요루 상위 호환이라고 불리는 이 스킬, 마지막으로 꽁으로 주는 오퍼 X스킬까지 미친놈인 걸 팍팍 티내는 스킬 구성과 C스킬과 X스킬에는 둔화도 있다 보니 레이나의 뒤를 잇는 미친놈이라는 별명이 붙여졌습니다. 전성기에는 픽률 15.1%까지 찍은 적이 있으며 너프를 먹은 현재는 7.2%라는 준수한 픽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체임버는 레이나와 다르게 게임에서도 대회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은 체임버였습니다. 마지막은 제트입니다. 너프 먹기 전인 제트는 가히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죠. 우클릭 궁 초기화 플러스 삥 연계로 게임을 터트렸으며 슈퍼점프로 신기함과 상대방의 멘탈을 터트렸으며 너프를 핵폭탄 마냥 쳐 맞았어도 현재 픽률은 11.3%이며 2등을 차지하고 있는 미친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